예레미야 사십칠 장 말씀입니다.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블레셋 사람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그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그 성읍과 거기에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 사람들이 부르짖으며 그 땅 모든 주민이 울부짖으리라. 군마의 발굽 소리와 달리는 병거 바퀴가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서 자기의 자녀를 돌보지 못하리니 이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며 두로와 시돈에 남아있는 바 도와줄 자를 다 끊어버리시는 날이 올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갑돌 섬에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리라. 가사는 대머리가 되었고 아스글론과 그들에게 남아있는 평지가 잠잠하게 되었나니 네가 네 몸 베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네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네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쉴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셨은즉 어떻게 잠잠하며 쉬겠느냐. 아스글론과 해변을 치려하여 그가 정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사십칠 장은 블레셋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의 오랜 숙적이었지요. 블레셋도 역시 북쪽에서 오는 세력, 즉 바벨론에 의해 멸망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얼마나 멸망이 비참하고 공포스러운지 아버지가 자녀를 보호할 겨를도 없을 것이고 동맹국인 두로와 시돈도 하나님이 끊어버리셨기 때문에 아무도 블레셋을 도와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동안 이스라엘을 너무나도 괴롭혀온 이 숙적 블레셋의 멸망을 보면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기뻐하기는커녕 도리어 탄식하며 부르짖습니다. 여호와의 칼이여, 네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하나님이 칼로 쓰신 바벨론의 잔혹함과 블레셋이 당하는 비참함이 너무도 커서 오히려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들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이라면 그 일이 다 이루기까지 하나님이 쉬지 않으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거부하고 살아가는 세상의 많은 사람들, 특히 악인들은 모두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심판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다 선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다 이루시기까지 쉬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시는 주권을 인정하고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들의 비참한 영적 처지를 보면서 긍휼의 마음을 갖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연스럽고 하나님이 주신 마음입니다.
이 세상 수많은 불신자들과 악한 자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도하면서 계속 복음을 전합시다. 또한 여호와의 칼이 우리를 치는 칼이 아니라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칼인 것을 감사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십시다. 오늘 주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 세상에 공의를 시행하시고 각 사람들과 나라들 가운데 주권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세울 자를 세우시고 뽑을 자를 뽑으시는 하나님, 우리의 죄과대로라면 진즉 뽑혀야 마땅하고 하나님의 칼에 심판받았어야 마땅합니다. 그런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용서하시고 버리시는 대신 구원하시고 치시는 대신 보호하시는 은혜를 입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다 이루어지게 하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그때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여 헌신하는 성도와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모르고 거부하는 문 영혼들이 악행을 그치고 죄를 회개하며 복음을 받아들여 구원받도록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는 성도와 교회 되게 하옵소서. 힘든 날씨 가운데 우리 모두의 영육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오늘 우리의 수고하는 것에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환우들을 붙드사 치료하시고 쾌유하게 하옵소서. 간절히 올려드리는 우리의 기도에 은혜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